페이지부터 보면 이
선생님, 이것도 몇 때부터 봐야 돼요?
아니요, 나중에. 자, 다항식, 단항식, 항, 계수, 차수, 항의 차수, 다항식의 차수, 상수항, 동류항 모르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쵸? 음. 이제 생각을 조심해야 되는 건 우리 뭐냐면 다항식이라고 나왔을 때 여러분 얘는 다항식이 맞는데요. x 더하기 x분의 일은 다항식이 안 됩니다. 얘는 다항식이 아니에요. x 더하기 x분의 일, 얘는 여러분 우리가 유리식이에요 혹은 분수식이에요 라고 표현을 합니다. 알았어요? x분의 일 문자가 분모에, 분모에 들어가 있으면 얘는 다항식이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알겠죠? 어. 자, 그럼 얘는 총 몇 차식이에요?
이 차식.
얘는 이 차식인가요?
여기 차식. 네.
다항식의 차수는 여러분 삼 차예요. x제곱 y 때문에 여기 삼 차식인 거예요.
응?
알겠어요? 내가 만약 x에 대해서 몇 차식이에요?
이랑
라고 물어보면 x에 대해서는 이 차식, y에 대해서는 y에 대해서는 일 차식이라고 나와야 돼요.
이 차식. Y 일 차식.
알겠죠?
전체는 삼 차식이네.
그쵸? 어. 얘는 삼 차 다항식이에요 라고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다항식의 차수는 다항식에서 차수가 가장 큰 항의 차수를 뜻하는 거예요. 알겠나요? 음. 자, x의 계수 구하라고 하면 x의 계수가 이 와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대답할 수 있고요. 그쵸? y의 계수 뭐예요? 물어보면 y에 대한 일 차 항 y 묶어서 이 엑스 마이너스 삼 나와야 되겠고요. 그럼 여러분 얘가 헷갈리겠네. x에 대한 상수항이에요 라고 하면 뭐가 나와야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x에 대한 상수항. 앞에 보고 대답하세요. x에 대한 상수항
X에 대한 상수항은 마이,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일? 아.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오가 나와야겠죠. 그쵸? 어, 뭘 보고서 마이너스 일이라고 대답을 하는 거지? <clears throat> 자, 내림차순 정리는 우리 차수가 높은 거에서 낮은 걸로 가는 거죠. 그쵸? 오름차순은 낮은 거에서 오르, 높은 걸로 가야 되는 거니까 이 더하기 오 엑스 마이너스 x제곱이에요 라고 나와주면 되겠네요. 그쵸? 어, 오름차순 정리는 거의 안 합니다. 여러분 알고 계시겠지만
내림차.
<clears throat> 일 차식의 덧셈과 뺄셈 설명할 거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 그쵸? 문제 보면은 이거 설명할 필요 하나도 없는 거 알겠죠? 그쵸?
하나도 없어.
넘어가도 되죠? 뒷부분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조심해야 되는 건 얘를 간단히 하여라 라고 했을 때 우리 곱하기 육 하시면 안 돼요.
네.
그쵸? 이것 때문에 많이 틀렸었죠. 통분을 해서 푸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여러분 음, 칠 번 문제 같은 걸 보면 육으로 통분할 거예요. 그쵸? 그래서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와야 될 거고 얘도 육으로 만들 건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삼을 분배해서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올 거고 육분의 x 플러스 일 나와주면 문제 끝인 거네요.
마이너스.
그쵸? 어. 여러분 이런 문제 틀리면 책상에 또 머리 한 대 들이박으세요. 알겠어요?
응.
진짜로 알겠어요? 어. 각오하고 푸세요, 여러분. 알겠습니까? 어.
계산 실수하세요.
<clears throat> 자, 다 하시면 안 되죠, 그쵸? 자, 다항식에서 덧셈과 뺄셈 볼 건데요. 뭐 새로운 거 없어요. 어, 동류항 계산해주라는 거예요. 오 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나오고 이 차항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 나온다는 거고요. 그쵸? 어. 쭉 다 하시면 되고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치? 어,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이고 마이너스 엑스와이인 거고 여긴 플러스 와이제곱이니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와이 플러스 이 와이 제곱이에요. 답입니다. 표시하면 되겠죠. 그쵸? 어, 막히는 부분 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엄청
<clears throat> 자, 팔 다시 이 번은 뭐 그대로 대입을 하면 되는 걸 거고, 이런 문제 풀 때 여러분 우리는 대입부터 하는 게 아니고 뭐부터 한다? 문제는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죠. 식을 먼저 간단하게 표현을 해주고 삼 에이 마이너스 육 비 플러스 이 비니까 최종적으로 삼 에이 마이너스 사 비에요 생각을 해주고, 자, 그럼 이제부터 여러분 우리는 차수를 세로로 맞춰서 쓰는 걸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삼 에이는 여기를 보고 해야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와이 플러스 삼 와이 제곱 마이너스 사 비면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와이 마이너스 십이 와이 제곱해서 답은 마이너스 십일 엑스 제곱 플러스 십 엑스와이 마이너스 구 와이 제곱이에요. 깔끔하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어요. 알겠죠? 어, 글씨 똑바로 쓰세요. 글씨 똑바로, 재영이 글씨 똑바로 쓰세요. 알겠죠? 고준영 글씨 똑바로 쓰세요. 알겠어요? 채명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알겠죠? 은채도 마찬가지예요. 지성이도 마찬가지예요. 알겠어요? 어, 글씨 쓸 때 옆으로 쓰지 마, 고준영. 알았어? 알았어? 딴소리 말고 알겠다고 대답하고 똑바로 하세요. 알겠어? <clears throat> 어, 이십이 페이지에 지수법칙 관련된 내용인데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네, 괜찮아요.
어, 틀리면 한 문제 틀릴 때마다 책상에다 머리 박으세요. 알겠죠?
머리 아플 텐데.
어, 안 틀려야죠?
네.
자, 여러분 이런 거 할 때 요거 지금 이십사 페이지고요. 이십사 페이지, 어, 사 번, 오 번 여러분 풀어볼 건데요. 자, <clears throat> 어, 우리는 차수를 세로로 동류항을 맞춰서 쓰는 걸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알겠죠? 앞에 봐라.
어?
앞에 봐라. 자, 이렇게 하면 뭐 나오죠? 그러니까 이 엑스 세제곱 나올 거 알고, 다음에 팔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육 엑스 나올 거 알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을 여기다 쓰지 마세요. 알겠어? 강은채 말 좀 들어. 알았어? 어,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구 오는 거고, 이거 그대로 싹 다 더해주면 되는 거죠. 마이너스 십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팔 엑스 플러스 구 오면 답이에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쵸? 엑스 마이너스 이 뭐 뒤에 있든 앞에 있든 상관없어요. 우리한테 익숙한 모양이 이거긴 하지만 뒤에 있어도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쵸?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제곱 다음에는 요거 할 거네요. 그쵸? 그러면 뭐 나오나요? 마이너스 이엑스제곱에 플러스 사엑스 나오고 여기서는 플러스 삼엑스에 마이너스 육 나오는 거고 얘 여기 싹 다 더해주니까
근데 위에 저 오엑스 제곱 아니에요?
마이너스 십일 엑스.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죠. 그쵸?
저 위에 위에
뭐요?
마이너스 십일
쪽에
아, 그러네요.
엑스 제곱.
어, 요거 플러스 오엑스.
오엑스 제곱.
어, 이런 실수하면 책상에다 머리 되게 박으세요. 알겠죠? <clears throat> 진짜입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x 세제곱의 계수 찾으려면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삼 다시 이에서 x의 계수는 어떻게 만들어?
그러면 x 세제곱이 되는 것만. x의 계수는 x 곱하기 상수.
x제곱이랑 x랑 곱해요.
그렇죠. 어, 요거랑 요거밖에 없어요. x의 계수 만드는 거는, 그치? x제곱은 x제곱 상수, x제곱 상수, 그리고 일 차끼리 하면 돼요. 맞죠?
네.
x세제곱 만드는 거는 이 차, 일 차, 여기서 일 차, 이 차 요거밖에 없어요. 그쵸? 어, 선택적으로 봐, 보고 계산하셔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얘는 여러분 지금 이거를 하자라는 게 아니고, 어, 이거를 완전 제곱을 해볼게요. 우리는 곱셈 공식에서 재영아 너 이거 아니? A 더하기 B 더하기 C 완전 제곱하면 어떻게 되죠? 채명이 얘기해보세요.
어, A 플러스, 어, 그, 아, A 마이너스. 아, A 제곱 더하기 C 제곱, 이
b제곱 더하기 c제곱에 이에이비 더하기 이비씨 더하기 이씨에이 나와야 돼요. 그쵸? 아가 아니고 모르면 공부를 다시 하시면 됩니다. 지성이 요거는 정확히 알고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어, 자, <clears throat> 한 변의 길이가 A 더하기 B 더하기 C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과정입니다. 그죠? 음, 망했는데? 이렇게 오면 되겠네요. 그쵸? 한 변의 길이가 A, B, C, A 더하기 B 더하기 C일 때 재영이 앞에 보세요. 여기 넓이 A제곱이고 여기 B제곱이고 요만큼 C제곱이고 여기는 뭐가 됩니까? 그러면 <clears throat> 에이비 되고
A,
A,
여기도 에이비 되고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되죠?
A, C,
에이씨 되는 거죠. 그쵸? 에이씨 되고 여기도 에이씨 되고 가운데는 비씨, 비씨 나오니까 A제곱, B제곱, C제곱에 에이비 두 개, 비씨 두 개, 두 개, 에이씨, 씨에이 두 개 이렇게 써주는 거네요.
저기도 A, C, B, C.
그쵸? 자, 그러면 얘는 완전 제곱하면 제곱, 제곱, 제곱이니까 사엑스 제곱 더하기 사엑스 네 제곱 더하기 x제곱, 그 다음 뭐 나와야 돼? 플러스 구에 곱한 거에 두 배, 사엑스 세제곱 곱한 거에 두 배, 마이너스 육 엑스 그 다음에 곱한 거에 두 배 하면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의 두 배니까 플러스 십, 아니지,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 이렇게 와주면 되겠죠. 그쵸? 이렇게만 쓰면 끝나, <clears throat> 틀려요, 여러분. 동류항 계산 해주셔야 돼요. 그죠? 어. 그 다음에 계수 쓰시면 됩니다. 자, 곱셈 공식 다 알고 있는 내용이죠. 그쵸? A 플러스 X, 아, 삼 엑스 플러스 칠 와이 완전 제곱하면 어떻게 되죠?
구 엑스 제곱
구 엑스 제곱에 그 다음에는 플러스
플러스 이십 엑스, 아, 칠.
Y
사십이 엑스와이 나오고 플러스 사십구 와이 제곱 나와야겠죠.
아,
그쵸? 다음에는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육 엑스 마이너스 오 와이 하겠습니다. 완전 제곱하면 어떻게 되나요?
삼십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십육
삼십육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육십 엑스와이
육십
육십
플러스 오,
엑스와이 플러스
엑스와이에 플러스 이십오 와이 제곱 와야겠네요.
이십오 와이.
그쵸? 어, 이제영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오분의 칠 와이 완전 제곱하면 어떻게 돼야 돼요?
사분의 구 엑스 제곱 플러스
플러스 요게 이렇게 곱하면 십분의 이십일 엑스와이네. 그러니까 그렇지.
이 곱해가지고 오분의 이십일 엑스와이 플러스 이십오분의 사십구 와이.
오, 좋아요. 이십일 엑스와이 플러스 이십오분의, 아, 잘했습니다. 잘했어요. 어. 합차 뭐 따로 <clears throat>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완전 제곱해라 라고 하면은 얘는 A제곱, B제곱, C제곱에 곱한 거, 곱한 거, 곱한 거 두 개씩입니다. 알겠죠? 그 과정에서 이 곱하기 A, B, B, C, C, A 이렇게 오면 돼요. 알겠습니까? 채명아, 까먹는 것도 그만하세요. 이제 알겠어요? 어, 확실하게 외우세요. 이거 모르면 못 풀어요 이제. 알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자, A 더하기 B는요, 세제곱을 해라 하면 어떻게 돼요? A 세제곱에
비세제곱.
B 세제곱에 끝이야?
이에이비.
이 에이비 삼 A 제곱 B.
A, A 제곱 B, B.
그러면 순서로 이게, 이게 아니지. 삼 에이 제곱 B 더하기 삼 에이 B 제곱 더하기 B 세제곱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요, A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A B 제곱 플러스 B 세제곱.
삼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 B 제곱 마지막에 마이너스 B 세제곱 올 거고요.
플러스 삼 A.
그쵸? 반은채 부호 모르나 본데 이거? 모르나 본데? <clears throat> 자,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합차 공식이니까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에 오면 되고요. 얘는요, y 플러스 삼 엑스와 y 마이너스 삼 엑스로 생각을 해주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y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이렇게 쓰면 될 겁니다. 그쵸? 어려운 거 없어요. 자, 그러다가 이제 어, 그치. 여기서 삼 차가 나오는데 여러분 이거 민우야, 자, 암산할 수 있어야 돼. 알았어? 어. 팔 엑스 세제곱 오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다 그, 그거를 일일이 줄줄이 다 쓰지 말고 이것만 해. 제곱한 거. 그러니까 사 엑스 제곱이랑 삼분의 일 와이하고 다 그, 그 다음 곱하기 삼 할 거잖아. 그치? 어, 이런 식으로 써놓고 더하기 사 엑스 제곱 y 이렇게 하세요. 알겠죠? 어. 다 암산을 할 필요는 없지만, 알겠죠? 그 다음에는 얘 이 엑스 올 거고 요거 제곱할 거니까 구분의 일 와이 제곱 올 거고 곱하기 삼 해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플러스 삼분의 이 엑스 와이 제곱 올 거고, 그쵸?
아,
마지막에 플러스 이십칠분의 일 와이 세제곱 이렇게 오면 되겠죠. 맞습니까?
네.
방은채 이거 해보세요. 아니, 이거부터 해보세요. 시킬 거야. 방은채 이거 해보세요.
이십칠 엑스 세제곱, 어, 마이너스 삼십,
이십칠 엑스 세제곱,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삼 있어야 되고, 여기는 제곱해서
구 엑스 플러스 십육 와이.
x제곱이랑 플러스 십육 와이 제곱이요? 사 와이 와야겠죠? 그럼 몇이에요? 마이너스 백팔 엑스제곱 y 와야 돼요. 그쵸?
아,
그 다음 부호 플러스죠? 그 다음에 세 배하고 삼 엑스랑 사 와이의 제곱인 십육 와이 제곱. 그러면 구 곱하기 십육 하면 몇이에요? 백사십사 엑스와이 제곱에 마이너스 육십사 와이 세제곱 와야겠습니다.
백사십사.
알았어? 어. 지성이 요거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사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와이의 세제곱하면 맨 처음에는
음, 육십사 엑스 제곱,
x 세제곱 올 거고요. 빼기 삼 곱하기
어, 십육 엑스 제곱하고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랑 마이너스 삼분의 일 와이, 요거 이렇게 곱셈 연결이죠. 그쵸?
네,
그러면 요거 요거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어,
십육 엑스제곱 y 오면 되겠네요. 그쵸? 그 다음은 부호가 뭐가 와야 돼요? 이제 플러스 와야 되는 거죠. 그쵸?
네,
음, 그래서 그러면 그 다음에는
사 엑스 곱하기 구분의 일 y 제곱 곱하기 삼.
구분의 일 와이제곱 곱하기 삼. 아, 잘한다. 그러면 삼분의 사 엑스 와이제곱 오면 되고, 마지막에는 뭐가 와야 되죠?
저거 이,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일 y 제곱.
y 세제곱 와주셔야겠네요. 그쵸? 어, 어, 그 <clears throat> 줄줄이 다 쓸 필요 없어요, 민우야. 알겠죠? 중간 거가 맨 처음 게 이십칠 엑스 세제곱 오고 마지막 게 마이너스 백이십오분의 팔 와이 세제곱 올 거, 요건 너무 당연해요. 그치? 그러니까 삼 곱하기 제곱해서 구 엑스 제곱 쓰고 그 다음에 오분의 이 와이 쓰면은 마이너스 오분의 이십칠 곱하기 이, 오, 이 해주니까 오십사 엑스 제곱 와이 올 거 안다고. 그치? 그 다음은 부호가 플러스 올 게 너무 명확하고, 삼 곱하기 얘 제곱하면 구 엑스 제곱에 여기다 오분의 이 해주는 거니까 오분의 어, 아니, 오분의 이에 제곱해야 되는구나. 그러니까 여기는 이십오분의 사 와야 되는 거구나. 이십오분의 이십칠 곱하기 사에서 백팔 엑스와이 제곱 와주면 된다고. 알겠죠? 어, 줄줄이 다 쓰지 말라고. 알겠죠? 뭔 소리인지 다 이해되시죠? 여러분 어려운 거 없죠? 어. 자, 그래서 곱셈 공식이랑 인수분해를 왔다 갔다 하자는 건데 <clears throat> 아, 그치. 이게 사실 여러분, 음, 보여야 돼요, 여러분. 어, 근데 그치. 민우가 아까 한 얘기가 뭐야? 이거 솔직히 바로 할 수 있는데 팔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일이에요. 바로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양심 찔린다고. 그치? 어, 맞는 말이죠, 여러분. 어, 이 내용 완전히 무시하시고요. 이거 풀, 풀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게 점선 안에 들어가 있는 거 알겠죠? 어, 얘를 그냥 하나하나 하는 겁니다.
안 풀어도 돼요?
네, 점선 안에 있는 거 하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하나하나 하는 겁니다. 팔 엑스 세제곱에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에 플러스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차수를 세로로 맞춰서 쓰시면요, 없어지는 거 자동적으로 보로, 보이고 팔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일이에요. 쓸 수밖에 없어요. 알겠죠? 어. 다음 마찬가지고요. <clears throat> 결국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a 플러스 b 곱하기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을 하면 얘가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이 다 나와야 되는 거고, a 마이너스 b 곱하기 a제곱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을 해주면 얘는 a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이에요. 곱셈 공식과 인수분해가 완벽하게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까? 에 대한 물음이에요. 알겠나요? <clears throat> 자, 방금 나왔던 거죠. x 플러스 y 플러스 z 전체 제곱하면 어떻게 된다고 유채명?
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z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 이와이제트 플러스 이제트엑스.
z, x 이렇게 나와주면 된다고요. 잘했어요. <clears throat> 자, 다 진행하면 됩니다. 진행 쭉쭉 하면 되고요. 자, 오랜만에 요거 나오네요. 자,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더하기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비 씨가 있어요.
제가
그쵸? 얘는 인수분해가 돼야 돼요. 그쵸? a 플러스 b 플러스 c에다가 a제곱, b제곱, c제곱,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까지 만들 수 있어야 돼요.
A 플러스 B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B 제곱 플러스 C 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또 어떻게 된다? 이분의 일로 묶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그대로 있으면서 대괄호 안, 중괄호 안에서 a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b 마이너스 c의 제곱 더하기 c 마이너스 a의 완전 제곱이에요까지, 이것까지 볼 수 있어야 우리가 인수분해에서 나중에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삼각형의 모양의 판, 모양을 판별해 주세요까지 해낼 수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 이 문제까지도 누적 시험 보면서 수두룩 수두룩 많이 풀었어요. 그쵸? 어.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하는데 이거는 풀 수 있는 사람은 풀 수 있는 문제고 못 푸는 사람은 못 푸는 문제예요. 알겠어? 그거는 뭐에 의해서 결정이 돼? 백지 테스트 똑바로 했느냐? 어? 복습 똑바로 했느냐?
끝입니다, 그게. <clears throat> 자, 공통 부분이 있는 식을 전개를 하라는데 이거 지금 합차인 게 보이죠, 그쵸? 어, 치환을 굳이 굳이 하지 마세요. 어, 그러니까 그 쓸 것만 많아지는 거야, 치환을 하면. 다시 한번 또 바꿔줘야 하기 때문에 머릿속에서 우리는 얘에다가 한 번 더해주고 한 번 빼준 거니까 x 플러스 y를 제곱한 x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에서 삼의 제곱을 빼주기만 하면 된다. 머릿속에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치? 얘는요, x 마이너스 y 이렇게 되는 거잖아.
제곱한 다음에 마이너스
그치? 그러면, 그러면 x 마이너스 y를 제곱해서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y제곱 해주고, 오케이? x 마이너스 y가 한 개 있는 거랑 마이너스 이 개 있는 거야. 그럼 x 마이너스 y는 결국에 몇 개야?
마이너스 일 개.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x 플러스 y 써주면 되고 마이너스 이 써주면 끝인 거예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그럼 이거를 가지고 우리는 얘를 인수분해를 해라 라고 하면 뭐 하면 돼요, 이제? 얘를 인수분해하여라 라고 하면은 이때는 그 다음 내림차순 정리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 무조건 이렇게 나와요, 그럼. 그쵸? 어. 마찬가지예요. 자, 얘는요, 어떻게 봐줘야 될까?
얘는
x에다가 한 번은 y 마이너스 z가 더해진 거, 그 다음에 x에다가 한 번은 y 마이너스 z를 빼놓은 거 합차로 봐주면 되는 거네요. 보여요, 여러분? 어, 그럼 x제곱에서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제트 플러스 z제곱을 빼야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z제곱 플러스 이와이제트에요를 써주면 되겠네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이런 모양을 인수분해하시오도 많이 봤어요.
플러스 이와이가 아
여기 있는데.
어떻게 그냥 바닥에 놔둬요?
네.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치환 안 해도 돼요. 얘랑 얘잖아요. 그쵸? 어, 전개하려면 그러면 이거 제곱한 거랑 마이너스 삼 곱하기 이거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쵸? 자, 이렇게 생각하고 앞에 봐라! 완전 제곱하시면 어떻게 돼요? x 네 제곱 그 다음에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 제곱 맞지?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이렇게 쓴 다음에 더해버리시면 됩니다. 알겠어요? 차수 맞춰서 세로로 쓰는 거 연습하세요. 알겠어요?
음,
어, 좋은 방법 알려줘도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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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 마세요. 말 좀 들어. 알았어?
네.
똥꼬집 부리지 말고 시키는 대로 해라. 자, 얘는 치환해서 해야겠네요. 풀, 어, 어떻게 돼야 되니? x제곱 마이너스, 아닌데, 이거 아닌데?
그 X 플러스 아, 그냥 이거.
일, 삼?
아, 이거 그 뭐지? 이거 곱하는 거 그 뭐지?
얘는,
이거 어떻게 돼? 아, 그,
아, 이거, 이거겠네.
아, X 플러스 일, 어.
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랑, 어, 어, x제곱 플러스 x랑, 어. 그래요. 어, 치환해서 하시면 됩니다. 그죠? 치환해서 하시면 되고, 곱셈 공식의 변형, 여러분 이거는 하나씩 하나씩 써가면서 하세요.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A
A.
A 플러스 B의 완전 제곱에서 마이너스 이에이비 써놓고 대입하세요. 알겠죠? 어, 써놓고 대입하세요. 틀릴 거 하나도 없어요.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은 어떻게 구해야 돼요? 얘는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은 A 더하기 B를 세제곱한 거에서 A 플러스 B의 삼 에이비만큼을 빼는 거죠. 그쵸? 어, 아니면 A 플러스 B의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 인수분해로 풀어도 되고요. 그쵸? 이 과정을 전개를 해서 간단하게 표현을 한 게 얘예요. 그쵸? 어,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A 플러스 B를 묶어낸 거고, 그러면 중괄호 안에서 A 플러스 B의 제곱이 있을 거고, 여기에서는 그 다음에 빼기 삼 에이비 하면 이식하고 이식 결과, 결과적으로 똑같은 식이에요. 우리 다 아는 내용이에요. 그쵸? <clears throat> 뭐, 뭐, 그 루트 제곱근 나와도 어려울 거 하나도 없고요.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 마찬가지죠. x 마이너스 y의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삼 엑스와이의 x 마이너스 y 나오면 돼요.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은, 그치? 그러면 얘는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은 인수분해 이용하면 x 마이너스 y랑 x제곱 플러스 xy 플러스 y제곱 어, 이렇게 또 풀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쵸? <clears throat> 자, 음, 사실 이런 문제보다도 우리한테는 이런 게 더 익숙하죠. 이거일 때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을 구하여라. 그치? 다 할 수 있죠? 얘 x로 나눠서 x 마이너스 오 더하기 x분의 일은 영이에요. 이거 이용하면 다 할 수 있어요. 그쵸? 오히려 우리는 훨씬 더 어려운 문제부터 풀어봤습니다. 어, 고등 과정에서도 당연히 다 나오는 과정이에요. 지성 앞에 보고 집중하세요. 어. 자, a세제곱 마이너스 a세제곱분의 일은 여러분 얘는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a 마이너스 a분의 일 세제곱한 거에서 마, 어, 플러스 삼 a 곱하기 a분의 일에 a 마이너스 a분의 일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쵸? 어, 그냥 x 세제곱 마이너스 y 세제곱이에요. 이거 구하는 방법이랑 똑같습니다. 지금. 근데 이 중간에서는 얘는 x 마이너스 y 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와이 x 마이너스 y 하는 거였는데 얘는 그냥 x 곱하기 y야 되는데 얘는 a 곱하기 a분의 일이기 때문에 이게 일이 된다라서 오히려 더 쉬워요. 그쵸? 어. <clears throat> 네, 더 설명할 거
없습니다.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숙제는 사십 페이지까지 풀어주시면 됩니다.